안녕하세요. Raungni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리뷰는 씨비 사백 에스에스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죠. 전에 제 블로그에 썼던 내용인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Raungni 블로그 씨비 사백 에스에스 카테고리를 참고하세요. 빅싱글 바이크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야마하 에스알 사백이 떠오릅니다. 야마하 에스알 사백은 천구백칠십팔 년 처음 출시되어서 약 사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죠. 이천팔 년 배출가스 규제가 강화되면서 약 일 년간 단종이 되었는데요. 이천십 년 연료 공급 방식을 캐브레이터에서 인젝션으로 바꿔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까지도 병행 수입으로 가져올 수 있었죠. 반면에 혼다 씨비 사백 에스에스는 야마하 에스알 사백의 대항마로 이천일 년 출시되었는데요. 야마하 에스알 사백과 마찬가지로 씨비 사백 에스에스도 이천팔 년 배출가스 규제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때 혼다는 배출가스 규제 강화로 캐브레이터 모델을 더 이상 만들 수 없다면 차라리 그만 만들겠다 하여 아쉽게도 단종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뭔가 의연함까지 느껴지는 얘기지만 이것은 씨비 사백 에스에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아마도 혼다는 야마하 에스알 사백의 기나긴 역사에 굴복했을지도 모를 일이죠. 사실 야마하 에스알 사백은 오랜 기간 롱런하면서 다양한 custom 부품들도 공급된 바이크죠. 그래서 수많은 custom builder들이 상상력을 발휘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바이크를 만들어 왔습니다. 샤시, 엔진 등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부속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보면 되죠. 그에 비해 씨비 사백 에스에스는 출시된 지 약 십오 년밖에 안 되었으니까 에스알 사백에 비해 그만큼 custom 자유도가 낮을 수밖에 없었고, 그런 이유로 에스알 사백과 씨비 사백 에스에스 중 사람들은 에스알 사백을 더 아끼고 사랑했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혼다가 씨비 사백 에스에스의 생산을 중단한 것이 여러 이유가 있었겠지만 고객들의 마음을 읽어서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아니, 어쩌면 씨비 사백 에스에스는 바이크 장사꾼인 혼다가 고도로 기획한 마케팅의 희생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인터넷을 보면 야마하 에스알 사백과 혼다 씨비 사백 에스에스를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빅싱글 고배기량 단기통의 진한 고동감과 진동을 느끼고 custom의 자유도를 느끼기 위해서는 에스알 사백을 타야 하고, 기계적 성능이 높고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졌으며 custom의 자유도는 별로 없지만 오랫동안 편안히 타려면 씨비사백 에스에스를 타야 한다고 말이죠. 그만큼 에스알 사백은 찰진 재미가 있는 반면 씨비사백 에스에스는 심심한 느낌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요 심심하다는 말, 어, 하는 일이 없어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는 사전적 의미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일본어로 타이구구츠다네라고 하는데요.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니 일본인들은 씨비사백 에스에스를 심심하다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에스알 사백이나 씨비사백 에스에스 두 모델 다 재밌고 좋은 바이크라 생각하며 진짜 바이크의 스타일을 갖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한두 번 타보고 이 바이크가 좋네, 저 바이크가 좋네라고 생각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실 거의 모든 바이크는 결코 심심하지가 않아요. 아니, 심심하다는 말이 쓰여선 안 되죠. 그들이 씨비사백 에스에스에 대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가볍다, 끈기 있게 저속 토크가 좋다, 스타일에 만족, 싫증이 나지 않는다, 적당한 파워로 스로틀 응답성이 좋다, 정말 심플하다, 뭐 레어하다, 그런 등등의 의견이 있고, 좀 더 전문적인 의견으로는 front wheel이 십구 인치로 꽤 짧은 코너, winding에서 매우 예리하게 커브를 돌 수 있다, 밸런스 탑재로 다른 단기통에 비해 진동이 작다는 의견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이크뿐 아니라 거의 모든 탈 것은 오랜 기간, 오랜 주행거리를 직접 타보고 평가를 내려도 늦지가 않는데요. 한두 번 타보고 결코 바이크에 대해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씨비사백 에스에스의 최대 토크는 스펙상 약 오천오백 알피엠에서 약 삼 점 이 토크 정도가 나오는데, 실제 느끼는 체감은 이보다 더 낮은 회전 영역에서 크게, 어, 느-, 느껴졌습니다. 사, 오 단에서조차 약 삼천에서 사천 알피엠 영역에서 비교적 강한 토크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빅싱글은 고단 저 알피엠 영역에서의 툭툭 치는 고동감이 매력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 오 단 기어에서 알피엠을 끌어올려 속도를 높이는 것보다 낮은 알피엠, 낮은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재밌는 주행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녀석을 타왔던 느낌을 요약하자면, 일단 입가에 계속 미소를 띠게 만드는 매력을 가지고 있었고, 저속에서 빅토크에 툭툭 치고 나가는 주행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더블유엠 머플러의 당찬 배기음으로 더욱더 즐거운 라이딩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상 씨비사백에스에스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